생, 님, 감, 사.
네.
요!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중등부 회장 이승재입니다. 이번 스승의 날 기념으로 선생님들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지금 코로나인데 힘든 시기인데 선생님께서 저희 많이 부족한 저희를 삼 년 동안 인내하고 열심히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중등부 화이팅!
중등부 선생님들, 언제나 선생님들의 헌신과 봉사에 저희 사역자들과 아이들이 항상 감사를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 어, 언제 어디 곳에, 어느 곳에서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는 어, 우리 모든 중등부 선생님들 되시기를 네, 소망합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중등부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어, 올해도 코로나를 통해서 저희들이 어렵고 힘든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각자 선생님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섬겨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섬긴 그 모습들 하나하나가 중등부 친구들이 다 보고 배워갈 거라고 믿고 있고요. 저희 선생님들의 헌신을 통해서 음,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스승주일을 맞이하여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희들이 더욱더 사랑을 나누실 수 있는 어, 우리 선생님들이 되시었으면 좋겠고, 더욱더 사랑이 넘치는 우리 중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반드시 부흥합니다. 아, 우리 한신교회 교회학교 중등부 선생님들 항상 이렇게 아, 학생들 위해서 또 교회학교와 부서 위해서 애써주시고 또 기도해주시고 섬겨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또 어려울 때마다 제가 중등부 예배에 들어갔을 때에 어, 참 감사했던 것은 우리 선생님들께서 언제나 묵묵하게 그 예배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주심에 늘 감사드리고 또 은혜를 받았고 어, 또 존경하는 마음이 어, 제 안에 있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앞으로도 지금처럼 어, 우리 아이들 위해서, 학생들 위해서 어, 우리 중등부 부서 위해서 애써주시고 또 섬겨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화이팅 하시고 힘내십시오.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중등부 화이팅!